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음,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서 사는 김홍복입니다. 올해로 나이는 오십육 세고요. 딸 하나 두고 옆에 짝꿍이 남편과 세 식구가 살고 있습니다.
암 발병 시기와 증상이 처음에 어떠셨는지.
그러니까 공칠 년부터 제가 한 십이 연말부터 조금 몸이 약간 좀 피곤했어요. 그리고 특히 여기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아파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계속적으로 아프지는 않았는데 기분 나쁘게 이렇게 한번 아팠다가 좀 멈췄다가 또 한 번 아팠다가 이렇게 좀 멈췄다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냥 전체적으로 몸도 좀 피곤하고 좀 아픈 데가 계속 생기는 바람에 이제 가까운 병원에를 갔었는데 산부인과를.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가슴 초음파 찍어보면서 그러니까 공칠 년 십이월에 이제 암 같다. 그래서 이제 큰 병원으로 가보라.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검사해 보니까 유방암 진단을 그러니까 공팔 년 일월에 이제 최종 받은 거죠.
처음에 암 진단 딱 내려졌을 때 심경이 어떠셨어요?
글쎄, <laughs> 그러니까 그 당시 제가 이제 한 사십 대 중반이었는데 일단 암 진단을 받고 나서는 그 당시에는 그냥 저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그렇게 막, 막 무섭거나 막 떨리거나 막 왜 나한테 이런 병이 왔지? 막 그런 생각은 없었어요. 그냥 아, 무덤덤하게 아, 그래? 암이야? 아, 뭐 수술하면은 뭐 괜찮겠지. 뭐 치료받으면 뭐 괜찮겠지. 처음에 심경은 아마 그 정도의 마음이었어요.
그러면은 이제 수술과 항암 치료를 다 병행하시고 마치셨는데 그 투병 과정 속에서 가장 힘드셨던 거는 어떤 건지.
음. 음, 수술도 의외로 생각보다는 뭐 그렇게 이후에 이렇게 크게 통증이 없었고, 다른 사람들은 보니까 뭐 팔도 많이 붓고, 어, 막 그 진통이 되게 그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진통제도 이렇게 안 맞을 정도로 뭐 한 이삼 일 만에 뭐 이렇게 잔여물로 이렇게 그 피가 조금 이렇게 나오는데 몸속에서 뭐 그런 것도 별로 없었고, 수술 후에 어떤 통증도 없이 이렇게 크게 아픔도 없고 아무튼 수술은 잘 받았어요. 그래 놓으니까 아 뭐 아무도 아닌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이 주 있다가 이렇게 이제 항암 치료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속이 좀 불편한 거, 그리고 이제 몸이 하나씩 하나씩 조금 이렇게 그 항암약으로 인해서 그런가 이렇게 약해지면서 약간의 이제 뭐 안 좋은 데들이 생기더라고요. 뭐 입이 헌다거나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힘들었지만, 그래도 제가 이제 처음에 그 유방암 그 진단을 받고는 사실 일을 제가 그만두지 않았어요. 일을 하면서 항암치료 여덟, 여덟 번인가? 어, 여덟 번을 다 했고, 또 방사선 치료 삼십 번을 정말 직장 다니면서, 어, 치료를 받았거든요. 십삼 년에 이제 암 그 일 차적으로 이제 건강하다라는 확진을 받고, 어, 이제 정말 제이의 전성기를 이제 맞이하면서, 아, 저의 정말 인생에 있어서 조금 설계도를 또 만들었어요, 사실은.
음.
그래서 정말 육십까지 내가 건강하게 더 재밌게 일을 하겠다라고 그런 계획들을 잡은 그런 해가 됐었는데, 제가 이제 십사 년에 일 년 있다가 그 검사를 갔는데, 가기 전에 사실 굉장한 스트레스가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것이 좀 힘들었는지 몰라도, 그러니까 십사 년 십이월에 우연찮게 이제 이 반대쪽에 이렇게 가슴을 만지다 보니까 그때 처음에 가슴에 이렇게 그 혹이 만져진 것처럼 똑같이 만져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뭐지? 이제 그때는 정말 제가 병원에서 진단을 안 받았지만 이건 정말 암이구나라는 딱 그런 마음이 생기면서 정말 하늘이 정말로 좀 무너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 급하게 병원 가서 이제 검사하니까 역시 아, 크진 않지만 작지도 않은 혹이 생겼다. 그러면서 빨리 이제 수술을 하자.
음.
이래서 제가 이제 십사 년 십이월 달에 이제 이 차 재발된 수술을 하게 된 거죠.
음. 그러면은 그 재발 진단을 받으셨을 때랑 지금의 심경은 거의 동일한 선상이에요? 아니면은 그 당시에 심경과?
첫 번째는 정말 멋모르고 그냥 맞이했고요. 그리고 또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잘 이겨냈는데, 두 번째는 올해까지 제가 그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사실 몸에 심부전에 심부전이라는 병명의 진단을 받았어요.
음.
그래서 심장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사실상 거의 정말 뭐 죽었다 살아난 그런 경험을 가졌는데, 지금은 이제 뭐 심부전 그 병도 조금 호전이 됐고 정말 이식 수술까지도 얘기가 나왔는데, 지금 현재로는 뭐 의사 선생님 말씀이 수술은 고려하지 않아도 되겠다.
음.
이제 약물로서 지금 그냥 치료하면서 지켜보자라고 하고 있는데, 의외로 그냥 저는 이 아픈 거에 대해서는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도 잘 이겼고, 두 번째도 의외로 유방암 수술은 뭐 수술과 함께 치료 도중에 아, 이 암 치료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너무나 또 큰 병이 저한테 닥쳐왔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막 이 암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.
음. 음.
이거는 저한테 그냥 정말 혹이 생기거나 어, 암 수술을 해야 될 상황이 되면은 정말 요즘같이 좋은 의술에 수술 잘 받고 또 항암 치료하고 뭐 이외에 좋은 약과 좋은 먹거리로 그냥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에요.
음.
지금까지도.
자신만의 건강관리법이 있으시다면 특별히.
암을 진단받기 전에도 제 몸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신경을 쓰지는 않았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몸에 뭐 건강을 위해서 무슨 뭐 영양제를 먹는다거나, 예를 들어서 뭐 맛있는 거를 먹는다거나 이제 그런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, 그리고 그렇게 해보려도 저의 어떤 생활의 패턴이나 저의 마음이 그게 안 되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뭐 비타민제를 누가 선물을 해줘도 그게 잘 안 받더라고요, 먹으면.
음.
그리고 사실 제 몸이 또 과격한 운동을 지금 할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이에요. 사실 걷는 거조차도 조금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이렇게 걷기 운동하고, 이제 더 덥거나 추울 땐 조금 그게 힘들지만, 어, 걷는 운동 조금 숨차게, 그리고 집에서 이제 스트레칭, 또 딸이 간간히 뭐 여러 가지 알려주는 동작들을 통해서 일단은 현재 저의 건강
음.
방법은 그 정도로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.
그러시면은 현재 이제 암을 투병하고 있고 투병 시작했거나 투병을 이제 투병 과정 속에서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, 또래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말씀이 꼭 있으시다면 한마디 해주세요.
음. 음. 제 주위에 친구들도 사실 유방암 수술한 친구들이 있고요. 자궁암 수술한 친구도 있고 되게 가까이 좀 있습니다. 친한 친구들이 지금 또 수술도 하지 못하고 지금 또 투병하고 있는 또 친구들도 있는데, 사실 이 자기 몸의 건강은 본인이 딱 결단하지 않으면 힘든 것 같아요. 저도 예전에 정말 그 안 좋으니까 라면 먹지 말라 막 이렇게 주위에서 그러는데도 굳굳이 혼자서 라면 끓여 먹고 뭐 이렇게 한 것처럼, 그러니까 저도 저가 아파 보니까 정말 이 뭐 그렇다고 또 나름 뭐 열심히 운동하고 또 신경 쓴다고 어떤 질병이 안 오는 건 아니지만, 그래도 분명히 우리들이 좀 지켜야 될 것들, 또 내 몸을 좀 소중히 좀 생각하면은 훨씬 그 질병에 대한 좀 대응이 더 쉽고 좀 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그냥 일상생활에서 좀 더 그냥 착한 생활을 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. 그리고 그냥 본인이 겪지 않고는 주위에서 아무리 알려줘도 잘 안 되더라고요. 그 부분은. 그래도 옆에 있는 사람이 혹시라도 조금 안내해 줄 때는 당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해주는 좋은 말이라고 좀 귀담아 듣고 또 내 생활을 좀 한 번씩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